서정적인 가을 바다가 유혹하는 요즘입니다. 평소 여행을 싫어하던 사람도 요즘 같은 바다면 당장 떠나고 싶을 것 같은데요. 여기에 글램핑과 서핑, 식도락 여행도 즐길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. 해양수산부 해양관광체험단에서는 이 모든 걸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는 이십육 일까지 해양관광포털 바다여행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. 꼭 응모하셔서 가을바다와 함께 웃음바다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국제항로 해양정보의 첫 순서 선박운항지수 알아봅니다. 북항로는 바람이 복병입니다. 낮부터 초속 십사 미터로 세차게 불겠습니다. 목요일 대마도행은 북쪽의 히타카츠로만 출발합니다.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코비호와 비틀호가 첫 포문을 열고요. 칠십 분 뒤 도착합니다. 탑승 시 비로 인해 바닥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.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거친 비바람이 불면서 뱃멀미 예방은 필수가 되겠습니다. 승선 삼십 분 전 멀미약을 꼭 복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마도에도 비가 내립니다. 비의 양은 십 밀리미터 내외로 예상되고요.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로 전날보다 이 도 정도 낮겠습니다. 후쿠오카로는 세 척의 배가 움직입니다. 이 중 가장 먼저 떠나는 비틀호는 히타카츠를 거쳐 하카타에 닿습니다. 육체적, 정신적 고통을 가져오는 멀미가 찾아옵니다. 동요가 적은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고요. 한 시간마다 환기를 꼭 시켜주시기 바랍니다. 후쿠오카에도 똑똑 떨어지는 빗소리가 들립니다. 종일 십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오겠고요. 이 비는 금요일 오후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이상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